서브 이슈입니다. 브랜드가 없는 기업은 기업이 아니다. 자본주의 발달의 동력원은 무엇입니까? 대량 생산입니까? 아닙니다. 1929년 세계 대공황은 생산의 한계를 보여주었습니다. 생산자가 아무리 많은 물건을 찍어내도 결국은 소비할 사람이 없다면 공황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케인즈는 대공황의 원인을 유효 수요의 부족으로 봤습니다. 따라서 생산력은 자본주의 발달의 동력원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자본주의 발달의 진짜 동력원은 무엇입니까? 보드리야르의 소비의 사회라는 책을 보면 자본주의 발달은 비약적인 생산력의 향상이 아닌 인간의 허향과 욕망을 부추기는 유혹적인 소비사회의 논리가 숨어있다, 이렇게 봤습니다. 자본주의는 자본가가 왕인 사회입니다. 그러나 자본가는 자본을 금고에 넣어두기만 한다면 자본의 가치는 인플레이션으로 희석됩니다. 따라서 자본가는 자본을 끊임없이 늘리려면 반드시 상품을 만들어서 소비자에게 팔아야 합니다. 그러나 소비자에게 상품을 만들어 판다고 무조건 팔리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서 자본가의 딜레마에 빠집니다. 자본을 그냥 두면 인플레이션으로 가치가 떨어집니다. 자본을 가지고 상품을 만들어 팔았는데 팔리지 않으면 파산합니다. 두 가지 경우 모두 자본가의 지위를 빼앗습니다. 따라서 자본가는 무조건 상품을 만들어서 소비자에게 팔아 잉여 가치를 얻어야 합니다. 이것이 자본가의 지위를 유지할 수 있는 필연입니다. 그렇다면 자본가가 만든 상품을 소비자에게 잘 파는 것이 가장 중요한 문제가 되는데요. 가장 중요한 문제의 해결책은 바로 마케팅입니다. 그래서 대학에서 경영학 석사과정, 즉 MBA 과정이 있는 것입니다. 이 마케팅의 핵심은 소비자인 동시에 노동자인 우리들을 어떻게 잘 유혹할 수 있는가에 있습니다. 소비자의 유혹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바로 상품의 사용가치 이상의 가치를 부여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사용가치란 자동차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자동차는 이동수단이라는 가치가 바로 사용가치입니다. 그러면 소형차를 사는 것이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연비가 좋고 자동차 가격이 싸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런 사용가치만 추구하면 반드시 경쟁자가 많아집니다. 경쟁자가 많아지면 가격을 낮춰야 합니다. 가격이 낮아지면 이익이 줄어들어 결국 파산을 하게 됩니다. 잉여가치를 얻을 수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용가치 이상의 가치를 부여해야 합니다. 소비자는 사용가치만 있다면 자동차가 폐차될 때까지 그 자동차를 탈 것입니다. 그러면 새 자동차를 사지 않을 것이 뻔하죠. 따라서 자본가는 사용가치가 소멸되지 않았을 때도 쓸만한 상품을 폐기하고 유사한 사용가치를 지닌 신상품을 사도록 유혹해야 합니다. 그래서 나온 것이 바로 기호가치입니다. 예를 들어 스마트폰이 충분히 쓸만한데 신상품이 나오면 새 스마트폰으로 갈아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기호가치란 무엇인가? 바로 인간의 허향을 극대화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강남 아파트, 외제 고급 승용차, 명품백, 골프 회원권 등입니다. 이런 기호가치가 왜 소비자에게 먹힐까? 그것은 인간이 비교의 동물이기 때문입니다. 주변 사람과 끊임없이 비교하며 자신과 타인을 구별해야 합니다. 그래서 특별한 존재로 인정받고 싶어하는 것이 인간의 욕망입니다. 그러니 이런 기호가치를 극대화하는 기업은 잉여가치를 지속적으로 창출하며 존속하는 것이고, 그렇지 못하면 쇠락하는 것입니다.
기호가치는 자본주의 사회라면 어디에나 있습니다. 기업은 물론이고 국가 간에도 기호가치가 있습니다. 중국이 왜 제조업 하청기지에서 첨단 과학기술을 개발하려고 하는 것입니까? 제조업 하청기지는 인건비가 올라가면 사용가치가 다하기 때문입니다. 베트남 등 동남아시아에서 세계의 공장 자리를 물려주어야 합니다. 따라서 자본이 있을 때 첨단 과학기술이 있는 제품을 만들어 팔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자본가의 딜레마에 빠집니다. 자본은 금고에 넣어두면 인플레이션으로 가치가 하락하고 상품을 만들어 파는데 어느 순간 잘 안 팔립니다. 그러면 국가는 후진합니다. 결론입니다. 세계 1등 기업은 럭셔리한 기호가치를 창출하는 브랜드 기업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오늘의 결론입니다.